전에 그 내가 있을 때 정원각이라고 하는 보살이 만홍스님을 따라다니며 시봉을 하는데 그 아주 틀림이 없는 보살이라. 틀림이 없어 뭐 하는데 그 공부를 그리 열심히 잘해요. 자기가 뭐 불교를 몰랐는데 우연히 절에 갔더니 생각 모르게 앉아있는 많은 스님들이 있지만 저 어떤 스님 한 분이 그 앉아있는 모습이 부처님같이 보이더라. 이게 부처님같이 저 앉아있는 게. 그 보니까 그분이 이제 인천 보각사 조실도 하신 분이고 하니까 그래 이제 그 순간 그 스님 보면서 자기가 생각낸 것이 저, 저가 그때는 행자 때인데 많은 행자들이 도망을 가도 나는 안 가고 있으니까 이제 하는 말을, 말을 해, 날 보고. 아이고, 행자님 어떻게 그렇게 견디고 계시네요. 다 도망가는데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저도 불교를 모르지만은 저 처음에 갔는데 어느 큰 스님이, 큰 스님인지도 몰랐고 그런데 누가 아, 저분은 큰 스님이라고 조실 스님이라고 그러더라는 거지. 그래서 조실은 또 뭐가 조실인가? 뭐, 뭘, 뭘 조실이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아이, 그건 차차 알려줄 핑계대로 그래 보살님이 뭘 하고자 해서 묻는 거요. 그래 이게 아유, 저 스님을 제가 뵙는 순간 저도 저 스님처럼 저렇게 뭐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아, 그거야 공부를 해야 되지요. 이제 옆에 다른 스님이 공부를 해야 그래야 됩니다. 아이고, 무슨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게 그건 저 조실 스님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그 조실 스님한테 시간 내서 찾아가서 절을 하고 물을게. 공부를 한다. 그래, 이 참선을 해보겠단 말이지. 예. 참선을 하려면은 믿음, 선지식을 믿는 믿음이 아주 중요한데 그 해가처럼 그래 팔을 끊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정말로? 아유, 팔을 끄는 분이 있어요. 그런 게. 아, 그럼 목숨까지도 던지는데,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구만요. 그렇지. 아, 인생이 저도 세상을 살아보니 참 세상살이라는 게 허망해요. 그래서 그러면 이 허망하지 않는 게 뭐가 있는 모양인데 그렇게 하면 뭔가 좋은 걸 얻어집니까? 않게 아, 그거는 천상천하에 없는 보물을 얻지. 그러면 제가 한번 목숨을 던져 해보겠습니다. 그래, 정말 나를 믿어보겠어? 예, 믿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지. 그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목구를 하라 하더래요. 이놈이 무엇인가? 그래서 이제 공부를 이제, 이제 하는데 공부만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만 일을 다 시켜. 절에 주지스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저 보살을 절에 무슨 일이든지 어려운 건 다 시키라. 그 일을 열심히 하는데 하다가 어느 날 아침에 밥을 먹고 바로 뗄 싸고 앉았는데 주지스님이 아, 오늘 이런 대중한테 알립니다. 절에 이러이러한 불상사 일이 아주 기가 막힌 일이 이런 일이 터지고 생겼는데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실 스님이 이래 보더니 조, 조보살이 그런 짓을 했어. 아니, 자기는 전혀 몰라. 뭔, 뭐, 뭐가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도 몰라. 뭔 일이 됐는지 모르는데, 아니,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그래, 주지가 가라고 쫓았단 말입니다. 집에 와서 생각하니까, 이야, 이 도인이 뭐 조실이라는 양반이 사람을 없는 거를 죄를 씌워가지고 이래, 이렇게 한다? 천하의 나쁜 나쁜 죄 아니에요. 도인은 무슨 도인, 조실은 무슨 조실. 천하의 나쁜 아주 수악한 악질이 절에 앉아가지고, 야, 이게 기가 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어딜 갔냐 하면 인천 영화도 정강스님한테로 찾아갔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래, 공부를 한다고 왔다고? 그래, 공부를 어디서 해봤느냐? 아, 예. 그 보각사 조실스님이 공부를 이래 했네. 아, 그 만홍스님이 큰 스님인데, 그래, 거기서 공부를 하지 왜 왔는고? 아, 그분 큰 스님 아닙니다. 아니, 큰 스님 아니다? 보살이 어째서 거기가 큰 스님 아니란 걸 어떻게 그런 말 할 수 있나? 보살이 뭘 알길래 그런고? 그러니까, 예. 아니, 제가요, 그 공부를 하는데 뭐 믿고 하라 해서 믿는다 했습니다. 그래서 믿었나? 아, 믿, 믿었지요. 뭘 믿었어? 아니, 이래 열심히 하는데 날 보고 어느 날 나는 아무것도 잘못한 것도 없고 누가 잘못했는지는 뭐도 모르고 뭔 일인지도 모르는데 사람을 생사람을 잡고 생사람을 모욕을 하고 이렇게 없는 죄를 씌우는 그게 어째 그게 큰 스님입니까? 정강스님이 그 말 듣고 하하 웃으면서 내가 일찍이 그 만홍 그 조실 그 지금 조실이지 않냐? 그 스님을 참으로 의심을 했건만 오늘에서 생각하니 너에게는 어찌 그렇게도 자비롭던고 자비롭던고 자비. 그 말에 번쩍 했대. 자기가 번쩍 번개처럼 스치는데 아차 했다는 것도. 아 그러고 일어나서 저를 삼배 올리며 눈물을 막 흘리고 통곡을 하고 울면서 제가 어리석고 몰랐습니다. 당장 돌아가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laughs> 돌아가서 그 안 받아줘. 막 문 앞에서 백팔 배를 하고 막 삼천 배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돌아가더니 왜 너는 가라 했는데 와서 절을 하느냐. 제가 믿는다고 했는데 정말 믿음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든 저한테 지가 믿는다고 했을 때는 선지식이 어떻게 나한테 대하든 어떻게 뭘 하든 간에 어떤 뭐 어떤 짓을 하든 어떤 짓을 하든 간에 확실히 믿었어야 되는데 제가 실제로 참 믿음이 없었습니다. 근데 정강 큰스님 찾아가서 제가 깨달았습니다.
어, 그랬어. 그래서 어쩌란 말이냐. 예, 제가 불 속에라도 뛰어들어갈 수 있고 어떤 것도 저는 이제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그 스님을 시봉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보살들이 있지만 반듯하고 참 처세고 하는 일이고 모든 게 많은 보살 중에도 군계일학이라고 뛰어나는, 뛰어나요. 참 모범이라. 그래서 그 보살이 저를 보고 그래요. 스님 참 행자님은 대근기시네요. 그 많은 행자들이 그렇게 한 번만 주지한테 갔다 오면은 날벼락 쳐가지고 그냥 없는 거를 뭐, 뭘 잘못했다, 뭘 잘못했다. 한 번만 가서 당하면 다 가버려요. 그냥. 그건 저는 안 갔거든. 그와 같이 이 공부에는 반신반의가 되면은 안 된다 이거라요. 이 공부에도 확신을 가져야 되고 선지식한테도 확신을 가져야 된다 이거라요. 어렴풋이 절에 와서 스님이 좀 뭐락하고 어쨌다고 했다고 해가지고 돌아가가지고 집에 가서 <laughs> 그건 안 됩니다. 믿음이 작아가지고는 도를 성취할 수가 없어요. 또 도뿐 아니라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 하고자 하는 것도 성취를 못해요. 그래서 확실한 믿음이 중요하다.